자, 그 아래 사 번 인쇄죠. 인쇄. 페이지 레이아웃. 기본 작업 이에서 하죠. 창 하나 띄워서 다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요, 여기 자, 원래대로 한 다음에 얘는 인쇄랑 관련이 있어요. 자, 그래서 페이지 레이아웃 탭으로 오시는 거예요. 페이지 레이아웃 탭에 페이지 설정에 오른쪽 끝에 보면 화살표 하나 있어요. 얘를 클릭하시면 되죠? 클릭. 자, 우리 클릭하시고 엑셀은 인쇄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데이터가 막 연달아 들어와서 워드나 아니면 파워포인트나 한글처럼 페이지가 나눠져 있지 않아요. 얘가 뭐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이렇게 이미 나눠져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데이터 연속해서 들어가 있어서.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자, 실무에서 쓸 수 있게. 자, 아래를 바라보는 화살표 클릭. 자, 순서대로 그냥 한번 풀어보죠. 인쇄 내용이 페이지 정가운데 어디로 왔어요? 여백 탭. 여백 탭의 왼쪽 아래 보면 페이지 가운데 맞춤. 자, 이거 설정하면 미리 보기가 달라지더라. 그죠? 자, 정가운데는 가로의 가운데, 세로의 가운데. 가로의 가운데, 세로의 가운데, 그림 정가운데 위치해져 있죠? 얘 정가운데. 그리고 나서 어디로 오시냐면 두 번째 세모, 내 페이지 하단 오른쪽이요. 자, 이거 페이지 하단인지 상단인지 잘 보셔야 돼요. 자, 머리글 바닥글 탭으로 오신 다음에 상단이면 머리글, 하단이면 바닥글, 머리글 바닥글 탭에 바닥글 편집 클릭. 자, 그래서 바닥글 편집을 클릭하시고, 자, 그러면 바닥글 중에 어디다가 하라고요, 여러분? 오른쪽 구역, 그죠? 두 번째 세모에. 자, 매 페이지 하단에 오른쪽 구역 얘를 클릭하는 거예요. 자, 오른쪽 구역 클릭하고 헉, 봤는데 좀 이상해요. 왜요? 그 아래 표시에 현재 페이지 번호가 일이면 페이지 번호 글자 보여주고 콜론 보여주고 뭐요? 일 보여지게 하래요. 그냥 쓰는 거예요. 자, 보고 싶은 글자 있어요? 그러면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페이지 띄어쓰기 맞춰야 돼요. 번호 띄어쓰고 콜론 띄어쓰는 거예요. 자, 여기 띄어쓰기 맞춰야 돼요. 페이지 띄어쓰고 번호 띄어쓰고 콜론하고 띄어써야 돼요. 지금 여기 표시 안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 어디로 와요? 자, 그 위에 보면 아이콘들이 있는데 왼쪽에서 두 번째 샵 하나가 현재 페이지죠? 그 오른쪽에 있는 건 전체 페이지. 자, 그래서 왼쪽에서 두 번째 현재 페이지 클릭. 띄어쓰기 다 맞아야 돼요. 띄어쓰기 안 하면 없어요. 오죠? 아셨죠? 부분 점수 없죠? 자, 그래서 여기 잘 되셨으면 확인.
미리 보기 돼 있잖아요. 확인하셔야 돼요. 페이지 한 칸 띄고 번호 한 칸 띄고 콜론하고 한 칸 띄고 일. 오른쪽 끝에다가 다시 스페이스바 넣고 막 이러시면 안 돼요. 아셨죠? 문제랑 정확하게 다 맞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시트 탭으로 오신 다음에 인쇄 영역 에이이에서 에이치 이십육을 하래요. 자, 인쇄 영역 클릭. 자, 인쇄 영역 클릭하고 여러분이 직접 드래그 하시는 거예요. 에이 이에서부터 에이치 이십육까지 드래그. 직접 드래그 하세요. 에이이에서 에이치 이십육까지 드래그 단축키 써서 하시든지. 아셨죠? 되셨어요? 어. 자, 그리고 용지 방향을 가로라래요. 용지 방향은 첫 번째 탭에 있어요. 자, 여기 페이지 탭으로 와보세요. 자, 페이지 탭으로 오신 다음에 용지 방향의 가로 보여지죠? 자, 그래서 용지 방향 페이지 탭에 가로 선택. 그래서 가로 하시고. 자, 그러면 문제에서 하라는 거 다 있어요. 자, 문제에서 하라는 거 다 됐으니까 미리 보기 한번 해보죠. 자, 여기 미리 보기 클릭. 자, 그래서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가로로 길게 보여지는 거예요. 가로로 길게 보여지면서 오른쪽 아래 페이지 번호 표시가 돼 있죠? 그리고 가로의 가운데, 세로의 가운데, 정가운데 있는 거예요. 아셨죠? 다 확인하셨으면 아무 탭이나 클릭하면 빠져나오고, 아니면 이에스씨키 누르면 빠져나온다 말씀드렸죠? 어. 자, 그래서 확인하시고 항상 문제 풀면서 중간에 수시로 뭐를 하라고요? 저장하시라 말씀드렸어요. 아셨죠? 문제 풀 때마다 늘 저장해요, 저장. 저장하는 거 습관 들이세요. 아셨죠?